구독, 좋아요, 공유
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라임 채주화 이쁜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본명은 또 김혜림인데 이것도 원래 본명이 김장미예요. 야, 참 싸움 잘할 것 같은 이름이야. 일진. <laughs> 일진 이름들이 뭐 거의 보통 장미 아니니? <laughs> 뭐 아무튼 간에 바꿔가지고 김혜림이고요. 어, 그리고 연예인 이름도 이제 라임이었다가 이제 채주화로다가, 예, 이름이 네 개가 있네요. 뭐 아무튼 간에 그건 중요하지 않고 구십삼 년도 일월 십구일 서울 특특 특별시 키는 오! 백칠십 대인지 알았는데 백육십팔이네요. 아무튼 좋아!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하신데 유튜브 구독 신청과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데뷔 초창기 때 약간 이런 민트머리였어요. 예, 난 그래가지고 라임이란 이름을 정확하게 기억을 했어. 머리 색깔 때문에. 어, 왠지 민트하고 라임은 비슷하지 않아? 어. 그리고 방송 나와서 하는 행동이 굉장히 귀여웠어. 그때 찾아 민트머리였을 때 보면은 찾아보면 알 거야. 그러니까 그 이후에도 귀여웠지만 특히 민트머리 때 데뷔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너무 귀여웠다는 어, 그런 말씀드려요.
우리가 누구.
어, 이때 차 마실 때, 어, 차 마실 때가 아니라 차 마실래 할 때 같은데, 어, 이때도 굉장히 귀엽다. 어, 헤어스타일에 관계없이 귀여운 여잔 거야.
빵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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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널 체포하겠다.
오, 라임아, 양갈래, <laughs> 양갈래, 고마워. 라임이는 내가 뭐 이런 얘기하기 좀 그래. 어, 미리 좀 사과하고 싶은데 좀 전체적으로 너무 이쁜 여자야. <laughs> 이게 보통은 눈이 이쁘면 코가 못생기고 코가 못생겼으면 입이 이쁘고 약간 그렇거든. 근데 전체적으로 다 이뻐 이거. 이 쉽지 않은 거예요. 어려운 거죠. 원래는 이 정도로 이쁘면은 잡혀가 범죄거든. 어. 그리고 약간 강아지상이 강아지 같다. 어, 귀여우면서 이뻐. 어, 요것도 어려운 거다. 주, 주아야, 너 혹시 급식이니? 어, 근데 잠깐만. 표정이 왜 그래? 어, 표정 조금 위험해. 그런 표정 지면 안 돼. 잊을 수 없는 여자, 라임 채주아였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